안녕하세요, 스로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새로 나온 실바니안 블라인드백 아기 디저트 언박싱을 준비해봤어요. 단종되어 그동안 만날 수 없었던 아기 해달을 포함한 여덟 마리의 귀여운 실바니안 아기들이 본인과 똑 닮은 디저트를 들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언박싱 가볼까요? Go go! 저는 이번 이천이십이 년 신상품 발매 소식을 듣자마자 토이트론 본사인 브랜드샵에 찾아가서 박스로 구매를 했는데요. 지금까지 발매된 블라인드백 중 패키지가 가장 예뻐서 박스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총 열여섯 개의 블라인드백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한쪽에 한 세트, 총 두 세트를 열어보실 수 있어요. 오늘은 이 중 여덟 개, 한 줄만 오픈해 볼 거예요. 이번 블라인드백은 포함되어 있는 소품들이 다 작은 편이기 때문에 사실 만져서는 확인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떨리는 첫 번째 언박싱이었습니다. 첫 번째 블라인드백. 첫 번째 주인공은 마시멜로우 마우스 아기입니다. 첫 번째 블라인드 백이니만큼 안에 들어있는 설명서도 한번 펼쳐볼까요? 사실 이 마시멜로우 마우스 아기는 귀여운 만큼 블라인드백에 자주 등장하는 단골 손님입니다. 마시멜로우 마우스들의 특징인 하트 모양의 귀가 케이크에는 딸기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입꼬리의 특징 역시 잘 살렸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실 수 있도록 클로즈업 영상도 준비했어요. 케이크를 올려놓을 수 있는 하트 모양의 쟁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 예쁘죠? 자, 이제 두 번째 언박싱 갑니다. 어떤 아이가 나올지 한번 맞춰보세요. 맞추셨나요? 두 번째 주인공 바로 귀여운 팬더 아기입니다. 눈 모양이 작년에 출시되었던 포키판다 가족의 아기 같습니다. 저는 이 아이의 매력이 바로 이 디저트에 있다고 생각해요. 아마 실물을 보신 분들은 저랑 공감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팬케이크가 꽤 리얼합니다. 접시와 포크, 팬더를 꼭 닮은 팬케이크. 귀엽게 이렇게 손에 쥐어주는데 이게 금방 떨어지네요. 접시와 포크 등의 소품은 나중에 실바니안 놀이할 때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 단면도 한번 보고 가세요. 세 번째 언박싱 가볼까요? 작년 눈꽃토끼 파스텔 바구니에서 볼 수 있었던 눈꽃토끼의 앉아있는 버전의 아이가 나왔습니다. 블라인드 백에서는요, 이렇게 앉아있는 아이들은 플라스틱 케이스 때문에 뒤쪽에 눌린 자국이 발생해요. 그래도 새로 나온 아이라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포함되어 있는 디저트는 토끼 모양의 와플이네요. 여기에도 예쁜 분홍색 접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눈꽃토끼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예쁘죠? 눈꽃처럼 새하얀 바디에 분홍색 코와 귀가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토끼 모양의 와플도 양면이 노릇노릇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빠르게 네 번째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 아이는 앉아있는 곰 아기입니다. 이번 블라인드 백은 앉아있는 아기들의 비중이 꽤 높은 편이에요. 곰 아기를 꼭 닮은 곰 모양의 도너츠와 바구니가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소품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렇게 바구니까지 넣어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곰 모양 도너츠, 이런 거 현실 세계에서도 팔고 있나요? 다섯 번째는 줄무늬 고양이가 나왔는데요. 이 줄무늬 고양이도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뒤쪽에 살짝 눌린 자국이 있고요. 귀여운 고양이 컵케이크와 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드디어 나왔네요. 여섯 번째 주인공은 사슴 아기입니다. 저도 어릴 땐 제과점에 엄마 따라가면 꼭 이런 거 하나씩 사곤 했었는데요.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실 것 같아요. 추억이 몽글몽글 떠오르네요. 촬영을 위해 사탕을 살짝 테이프로 붙여줬어요. 이 사슴 아기도 하트 모양 귀를 가지고 있어요. 마시멜로 쥐와 달리 사슴은 암컷만 하트 모양 귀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로 만나볼 주인공은 바로 코알라 아기입니다. 코알라 아기가 가지고 있는 디저트 소품도 굉장히 귀여운데요. 바로 코알라 아이스크림입니다. 이렇게 뒤쪽에 손을 콕 넣을 수 있도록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인형들이 비교적 쉽게 아이스크림을 쥘 수 있습니다. 코알라 코의 매력이 생글생글 살아있는 이 아이스크림 좀 보세요. 벌써 마지막 주인공인 해달을 만나보실 시간입니다. 해달은 이 동그란 두상과 작은 귀가 매력적입니다. 해달의 주요 식량으로 알려져 있는 조개를 마들렌으로 표현한 이 귀여운 트레이를 좀 보세요. 해달이 단종된 상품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기도 하지만 이 귀여운 디저트가 인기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동글동글 머리랑 작은 귀 한 번 더 보고 가실게요. 이 작은 귀가 치명적으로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총 여덟 마리의 아기 디저트 실바니안 친구들을 만나봤습니다. 이 아기 디저트 친구들은 이번에 함께 출시된 베이비랜드 제품들이랑 같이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영상 조금 더 담아봤어요. 물을 좋아할 것 같은 아기 비버는 열기구 하우스 안에 있는 베이비 풀장에 넣어주고요. 턱시도 고양이는 열기구 하우스에서 다시 나오는 모습 재현해봅니다. 늘 그렇듯 이번 실바니안 패밀리 신상품도 디테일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비행기 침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비행기를 슝 하고 태워줄 수도 있어요. 베이비랜드 제품 안에는 이렇게 다양한 소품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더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여덟 마리의 아기 디저트 실바니안 패밀리와 베이비랜드 제품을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어떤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